시청자 여러분, 노랑풍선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팔월 육일 두 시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매매를 같이 한다, 매수 매도 타점을 같이 보내드린다고 할 때는요, 선취매를 해서 이제 앞으로 올라갈 섹터를 미리 잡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가끔 가다가 뉴스 하나만 보자마자 제가 바로 매수를 보내드리는 경우가 있는데, 노랑풍선 같은 경우가 오늘 그랬습니다. 얘가 이제 오늘 매수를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디서 매수를 하셨을지는 모르겠으나 일단 저랑 비슷한 생각을 하셨던 분들일 수도 있다라는 부분이고, 최소한 이거를 매수를 하셨다라는 분들은 아마 뉴스를 볼 줄 아시는 분들이라고 생각을 드는데, 분봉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얘가 움직이던 게 열 시 반 이후로 살짝 살짝씩 움직이고 있던 게 보이죠. 이렇게 봤을 때 제가 이제 뭘 보고 보냈냐면은 당연하게도 요거를 맨 처음에 봤습니다. 열 시 오십이 분에 나왔던 거였죠. 이놈이 자꾸 이상하게 움직여. 근데 이전에 어저께부터 해가지고 참 좋은 여행부터 해가지고 뭔가 여행주 애들이 움직이려고 했던 부분도 있었고, 뭐 사실 저는 이제 뉴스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를 봤기 때문에 뭐 찌라시적인 부분이나 그런 걸로 봐서 중국이 관광객 관련된 내용이 있었던 건 알고는 있었는데요. 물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 혼자 매매할 때 같은 경우에는 그거를 혼자 할, 해가지고 혼자 감당할 수가 있는데, 이걸 만약에 타점으로 보내버린다 그러면 사실 확실하지 않는 거에 구독자님들께서 같이 매수를 하게 되는 거니까, 저 같은 경우에 타점을 보낼 때는 당연하게도 확인이 되는 걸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도 브이아이를 갔다가 풀려서 떨어지길래 아우씨 뭐야 뭐 없나 보다 생각했는데, 뉴스가 열 시 오십 분에 나왔잖아요. 보시면은 열 시 오십이 분에 나왔는데 보시면 열 시 오십 분이 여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매수를 진행을 하자라고 했었고 바로 올라갔었는데 또 떨어져가지고 아, 이 새끼 진짜 나랑 장난하나 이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여기서 또 속보가 하나 나와줬습니다. 예, 보시면은 속보 내년 유월까지 하겠다. 구월 이십구일부터 해가지고 홀딩을 한 상태에서 지금 상한가에서 매도를 좀 하자라고 해가지고 매도를 좀 했고, 나머지 비중은 내일 매도를 하려고 하는 건데, 보시면 얘 같은 경우에 지금 이게 호가 잔량이 두꺼운 건 아니잖아요. 그죠? 여러분들께서 보셨 계실 때 그때 마무리가 얘가 이제 패대기가 나올지 아니면은 이 상한가를 마무리를 그대로 할지 그거는 모르겠습니다만, 이따가 장 끝났을 때 만약에 상한가로 마무리가 되어 있다라고 한다 그러면 내일 갭 어딘가에서 더 위에서 정리를 하게 될 것이고, 만약에 얘가 갭 갑자기 패대기가 나와가지고 분봉상 막 이십 퍼센트나 아니면 이십 퍼센트 미만에서 마무리를 했다 하더라도 남아있는 비중 잘 매도를 할 겁니다. 그것도 제가 타점적인 부분으로 보내드릴 거라는 거 말씀을 미리 드립니다. 여기서 잠깐 꿀팁을 좀 알려드린다고 하면은, 이게 지금 속보 같은 경우는 나오는 경우가 이제 연합뉴스 이렇게 나왔었고, 요거는 단독 뉴스인데 이제 에스비에스에서 나온 거잖아요. 이 단독 뉴스가 뭐냐면은 에스비에스에 속해 있는 기자가 단독으로 취재를 해가지고 만약에 이게 아니라고 했었을 때 에스비에스에서 야, 우리가 보낸 거 아니야, 얘가 기자가 단독으로 취재한 건데 그냥 뭐 기자, 기사 내라고 했어, 이런 식으로 리스크 헤지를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사실 여러 형태로 쓰이고 있는 뉴스 중에 하나가 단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어느 날 단독이라고 해서 뉴스를 딱 들어갔는데 나중에 보니까 뉴스가 기사가 삭제되어 있거나 이런 거 주식하다가 만약에 뉴스 매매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요. 어쨌거나 그런 식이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일단 뉴스 때문에 이런 식으로 타점이 바로 나가서 이렇게 상한가까지 수익을 낼 수 있었다라는 부분 참 감사하게도 세력이 이렇게 해줬다는 거 thank you 한데요. 일단 여러분들께서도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제가 구독자님들께 감사드린다는 마음으로 문자로 이제 수급이라고 전송해 주신 분들한테 이렇게 영상으로 만드는 종목 혹은 이런 뉴스를 통해서 갑자기 매수를 해야 되는 그런 타점, 그런 부분들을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거고, 이거를 제가 포기를 못하는 이유는 많이 시청을 해주셔야지 제 채널이 커집니다. 제가 구독자에 대한 욕심이 좀 있는데 어쨌거나 지금 아직도 갈 길이 태산이어가지고 이제 삼천삼백 명이라서 <laughs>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하는 거는 다 세력이 하고 있는 종목들을 하고 있는데, 사실 얘를 선택했던 가장 큰 이유가 뭐였냐면 시가총액이 천억 이하인 저시총 종목들이 끼가 좋게 올라가는 것도 당연히 있지만요. 여기서 유월 이십구, 십구일 날 요날 뭐가 있었냐면은 노랑풍선 관련돼 가지고 경영권 분쟁 내용의 뉴스가 나왔었습니다. 최근에 나왔던 뉴스이기 때문에 불과 한 달 반밖에 안 됐죠. 그래서 그때 나왔던 수급을 기억을 하고 있었고, 그 뒤에 보시면 꼬리를 달고 있는 모습들이 있는데 여기 중간에 가로지르고 있는 선이 하나 있죠. 이게 사백팔십일 봉 사백팔십 선입니다. 여기도 굉장히 두꺼운, 아니 굉장히 센 저항선이라고 할 수 있는데 경영권 관련된 내용으로 두 번 하고, 그 다음에 아무 이유 없이 이렇게 자꾸 이렇게 꼬리를 달고서 계속 건드려줬다. 그렇다는 거는 이제 돌파를 하려고 얘가 지금 앞에서 뭔가 물량을 뺏어왔다라는 부분을 제가 알고 있었고 기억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노랑풍선을 선택을 잘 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아무래도 이렇게 하고 있다라는 건 준비 과정을 저한테 들켰기 때문에 세력이 있다는 걸 제가 알았다라는 부분이고, 그 부분을 통해서 구독자님들하고 매수 매도를 진행하니까 당연히 수익이 잘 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일단 제가 보내드리는 타점이나 영상, 종목, 그리고 세력주라는 부분이 괜찮으니까 구십 일 동안에 이렇게 천백 명이 넘는 구독자님께서 오신 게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요, 세력주도 맞지만 지금 현재 세력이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주냐, 그겁니다. 세력이 빠져나갔다 그러면 위로 갈까요? 그럼 우리가 매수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지금 핸들링으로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세력주, 그게 제가 제일 중요시하는 부분이고요. 따라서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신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나갔던 메인 종목들, 그거랑 초반에 말씀드렸던 세력주의 조건이라는 일, 이, 삼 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제 뉘신데 세력주에 대해서 알려준다는 거냐고 이제 물어보실까봐 제 소개를 잠깐 간단히 하자면요. 저는 이천십사 년 상한가가 십오 퍼센트 시절 때부터 매매를 했고요. 그와 동시에 이십오 년도 올해죠. 삼월 이십사일 날 수급대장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입니다. 이제 삼 개월 정도 됐죠. 근데 벌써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달성한 종목들이 수두룩 빽빽한데요. 어, 일단 그 종목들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수급입니다. 단순히 돈이 들어왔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게 아무 이유 없이 돈이 들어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삼 번 재료의 형태로 같이 들어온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삼 플러스 일이라고 하죠. 근데 이게 매수의 이유도 되지만 동시에 매도의 이유도 될 때가 있습니다. 실전으로 좀 보겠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라는 종목이죠. 요 앞에 나왔던 점상 같은 경우에는 메타라고 하는 미국의 기업이 퓨리오사 에이아이라는 회사를 갑자기 인수한다고 뉴스가 나오면서 제가 이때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는데 매수 잔량이 오천만 주였거든요. 근데 이거 이슈가 나온 다음에 여기서 보이시는 이 장대 음봉 요거 뭐냐면은 퓨리오사 에이아이에서 메타 너네랑 우리 합병 안 할 거야. 나 따로 펀딩 받을 거야. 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럼 상식적으로 여기서 올라왔던 이 추세 라인의 재료가 여기서 사라진 거잖아요. 그죠? 근데 보시면 여기 사천이백 원이라고 적어놓은 요 라인 밑으로 빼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당연하게도 세력이 이탈을 안 했기 때문에 빠지지 않은 겁니다. 왜? 얘네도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어느 가격 이하로 내려가면 얘네 입장에서도 손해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켜준 거예요. 그게 이 번입니다. 자리를 지켜준다. 주가의 자리를 지켜준다. 제가 매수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린 때가 이때입니다. 어, 사월 삼일인데 제가 영상으로 다 녹화를 했었기 때문에 기록이 다 남아있겠죠. 사월 삼일 날 사천이백 원 관련돼 가지고 지켜주고 있다라고 했던 부분 확인되셨죠? 자, 그러면은 세력이 이렇게 지지를 해줬으면은 이게 다시 올려가지고 다시 수익 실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요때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켜보고 있다 갑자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거든요. 이때 뭐였냐면 기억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재명이 후보자 시절에 퓨리오사 에이아이를 방문했다는 소식으로 점상한가를 갔습니다. 이것도 삼 플러스 일이죠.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정치인이 민간 기업을 방문하는데 사전에 언지도 없이 갔겠습니까? 보좌관들이 다 사전에 연락을 했겠죠. 근데 세력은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물론 저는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주식을 오래 한 트레이더로서 그런 정보를 알지는 못했더라도 주가가 수상하다, 주가를 안 깬다, 심지어 재료 소멸인데 그 세력의 핸들링에 저는 주목을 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원래 목표가도 팔천 원대로 잡았었는데 여기 있구나, 팔천 원. 만 원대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림으로써 무려 백사십 퍼센트라는 수익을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챙길 수가 있었죠. 요날이 사월 십오일이죠. 제가 영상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네, 사월 십오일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수익 실현했다고 아예 대놓고 제목부터 써놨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이 번 자리라고 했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의 요 자리에 캔들이 아홉 개 정도밖에 안 돼요. 구 거래일밖에 안 된다는 뜻이죠. 근데 구 거래일 만에 올라온 거는 감사한 따름이고 이게 훨씬 더 긴 종목들도 있습니다. 두 종목 정도만 더 볼까요? 이건 로보티즈입니다. 요즘에 핫하니까 잘 알고 계시겠죠?
이거는 제가 요때부터 계속 physical 에이아이 관련돼 가지고 말씀드렸던 종목이었는데 이 기간 보십시오. 예, 자리를 지키는 이 번 구간이 무려 한 달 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상한가 종목을 직접적으로 언급한 뉴스의 형태 삼 번 중에서도 특징주라는 걸로 붙어서 또 삼 플러스 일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통합 차트인데 거래소 기준으로 하면은 여기 고점이 육만 이천 원이라고 제가 매물대를 그어놓은 게 보이실 겁니다. 삼만 칠백 원 매수가에 육만 이천 원 매도가 영상이 남아 있을까요?
하고 집착하고 있는 모습들 다 보이고 계셨죠? 삼만 칠백 원 말씀드렸.
방금 들으셨죠? 삼만 칠백 원 사월 십일 여기고요. 그리고 오월 십육일, 요 날이 오월 십육일입니다. 육만 이천 원에 매도를 했습니다라고 딱 그냥 보이시죠?
타점을 가지고
이거 유튜브 자막입니다. 자동 자막 바꾸지도 못해요. 그래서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일단 두 개를 챙겼는데 이제 여기서 잠깐 이벤트성 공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원래 메인 종목의 경우 이제 타점, 매수, 매도 타점이 나갔을 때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경우에 다 보내드린다고 했었는데 이렇게 매수를 하고 매도하는 데까지 기간이 좀 오래 걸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소개할 때 그랬죠. 저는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라고 지금도 매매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중간중간 얘기했는데 구독자님들께서 댓글로 이제 기억하시는 분들이 단타 종목도 달라고 이제 하셔가지고 제가 고민을 좀 했는데, 어, 지난주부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매매는 저는 맨날 하니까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앞으로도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릴 생각이고요. 뭐 진짜로 매매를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잠깐 보여드리면 뭐 제주은행도 오늘 매매를 했었고 노랑풍선 이게 매매한 거 보이시고 로킷 헬스케어 여기도 매매한 거 보이죠? 매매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세력주의 메인 종목들만 타점을 받고 싶은 분들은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단타를 칠 수 있는 종목들 한 종목, 종목명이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구독자님께 해드릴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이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정을 해가지고 한 거니까요. 둘 중에 하나 고민하셔가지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가지고 이 번 주가의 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었죠. 근데 이제 앞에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지하는 라인, 박스권의 형태로 보였던 부분들이 많았는데 이게 관성 구간으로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바로 비에이치아이, 이건 관성 구간이죠. 계속 박스권이 아니라 그대로 우상향을 했으니까. 제가 매수를 보내드렸던 저희 매수가가 이만 삼백 원이었습니다. 요날 사월 십팔일이거든요. 사월 십팔일 요때 타점이 나갔다는 뜻이다.
어저께 이거를 영상을 찍.
네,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매수. 그리고 매도는 요 위에서 했는데 제가 매수 타점 보내드릴 때까지만 해도 이제 모든 대선 후보자들이 그땐 대선 전이었으니까 에이아이 정책을 내보이면서 이제 원전에 대한 존재감이 계속 커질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매수 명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역대 최고의 수주, 역대 최고의 수주, 그 다음에 한수원, 체코 원전 소식, 트럼프 원전 십 기 플러스 알파 준공 소식 등등 해가지고 온 동네 호재가 다 붙으면서 올라가 줬는데, 저는 여기서 매도를 때렸습니다. 최근이거든요. 유월 십칠일 보시면 유월 십칠일 날 매도 타점이 나갔고 저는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만 칠천 원 라인이거든요. 이것도 수익률이 백사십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로보티즈와 마찬가지로 나중에 다시 눌리게 되면 다시 매수를 할 의향이 있는 종목이긴 한데, 아, 로보티즈 요때 다시 매수했었습니다. 요때 유월 십칠일 날, 지금도 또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인데요. 요것도 영상이 여기 유월 이십일 날 보시면은 다시 매수를 해가지고 라고 했던 부분 여기서 말씀드렸던 거 확인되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몇 종목만 보여드리긴 했는데요. 어떠신가요? 저는 세력이 운전하고 있는 세력주를 구독자님들하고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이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지금 메인 종목도 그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에이아이 신호 검색기. 네, 저는 그런 거 안 믿습니다. 매수든 매도든 타점을 결정해야 되는 그 순간을 위해서 저는 매일매일 공부를 하고 있고요. 분석하고 있고요. 시장 앞에서 겸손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모든 것들을 앞으로 계속 유지할 제 자신을 믿습니다. 이게 운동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운동도 배신 안 한다고 하죠. 그거랑 똑같습니다. 공부하고 분석하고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이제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는 사람으로 나타났는데, 제가 주식을 접을 이유도 없고 분석기에 의존할 이유도 없는 거죠. 근데 제가 결과물이 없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던 이 모든 것들이 객기일 텐데, 결과물이 있으니까 실력 아닌가요? 위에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실지 구독이라고 보내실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유튜브 접는 그날까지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가 되셔서 저와 함께 매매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럼 다시 이제 메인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얘가 솔직히 말해서 시가총액이 천억이 안 되는 놈인데 오늘 지금 봤을 때 거래대금이 칠백억이 넘게 나왔습니다. 거래대금 오늘 하루만 이렇게 됐을 때 내일 폭발적으로 나와가지고 거래대금이 미친듯이 터지는 그런 봉이 하나 나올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이 있는데요. 이렇게 차트를 좀 줄여서 보시면은 여기는 볼 거 없는데 여기서부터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랬을 때 좀 확대를 한다고 치고 보시면 얘는 윗꼬리 전문이에요. 윗꼬리를 자꾸 만드는 놈인데 그만큼 시가총액이 작기 때문에 핸들링이 더럽다. 이제 그 부분이 있고요. 대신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아까 매수 타점 보내드렸던 이유에 대해서 다 말씀드렸죠. 그러면 이제 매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텐데요. 어차피 지금 말씀드렸던 내용, 뉴스의 내용을 좀 확인해 봤을 때 구월 이십구일부터예요. 그렇게 해서 무비자를 실행을 한다라고 했고 내년 유월까지 한다고 했었으니까 이거 같은 경우에는 구월 이십구일 아직 한참 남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결정이 났던 부분이고, 이걸 통해 가지고 기대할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시월 달에 있는 에이펙 시진핑 방한이라든지 아니면 한한령 해제라든지 그냥 단순하게 중국 비자 그걸로 인해 가지고 들어올 수 있다, 관광 유치를 하기 위해서 우리나라의 관광 수입원을 높이기 위해서 하는 이유도 있겠지만 이런 식으로 뒤에 것까지 예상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됐을 때 지금 저런 부분에 대해서 가장 먼저 움직였던 게 화장품도 아니고 여행 종목, 여행사 관련된 노랑풍선 종목이기 때문에 연속적으로 슈팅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됐을 때 여러분들께서 어 상한가네 하고 나서 다음날 갭 떴을 때 십 퍼센트네 감사합니다 하고 딱 매도를 딱 때렸는데 이십 퍼센트 넘어서까지 올라간다든지, 아니면은 위에서 조금 눌리고 있는 줄 알았더니 갑자기 위에서 또 한 번 상한가가 나온다든지, 이런 식으로 재료의 연속성으로 쓸 수 있는 형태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매도 타점은 확실하게 제가 보내드리려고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봤을 때 여행적인 부분으로 했을 때 거래대금이 그렇게 실린 적이 많이 없었는데 최근에 경영권 분쟁 때문에 이렇게 실리기 시작했잖아요. 그럼 여기서 이제 분출을 한다. 여기서 나왔던 박스권, 여기서 지금 거래를 뺏어 와야 되거든요. 그럼 내일 만약에 거래가 많이 이루어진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안 깬다 그러면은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다라는 부분도 있고, 날짜적인 부분도 구월까지니까 아직 시간 있고 여러 가지를 조카 종합적으로 봤을 때 요놈은 해야 되는 거 맞고요. 상한가도 아까 봤을 때 지금 현재로서는 이렇게 보면은 육십사만 주밖에 없긴 한데요. 아까 처음에 상한가 말했을 때는 백이십만 주 정도가 있었습니다. 그거를 털고 그 다음 다시 육십사만 주가 생긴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 저시총 종목이니까 그래서 일단은 비중 조절을 하기 위해서 일단 줄 때 챙긴다. 그게 제 확실한 그 구독자님들하고 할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어가지고 분할 매도를 그래서 진행한 거고, 남아있는 거 위에서 매도하고 눌렸을 때 또 사고 이런 식으로 핸들링 해보려고 하는 겁니다. 지금 거래대금 칠백이십억 정도 됐으니까 천억까지는 아직 무리일 것 같아요. 왜냐하면 시가총액이 지금 이제 팔백육십억짜리니까 내일 만약에 터진다 그러면 내일 천억이 넘겠죠. 그렇게 됐을 때 어떻게 할 건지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적인 부분으로 같이 한번 제대로 수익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로 수급이라고 아직도 안 보내신 분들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여기다가 한 통만 보내주신다 그러면 내일 매도 기깔나게 할 건데 어떻게 매도할 건지 그거는 제가 구독자님들한테 보내드린 대로 똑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상한가 축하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